몰랐네 어, 그러면은 피어1 제가 2랑 3를 전번에 했었는데 3는 하다가 재미없어서 때려치고 제가 2에서 하다가 이제 처음에 그 용나온 그 어, 레전드가 나오고 이번에 피어1이 그만큼 또 무섭대요 그래서 한번 해볼라 합니다 유 게임이죠. 이 뭐야 이게? 퀄리티? 좋아, 내 컴퓨터를 믿는다. 무리는 하지 않게, 하이 퀄리티. 근데 이게 좀 옛날 게임이라서 그렇게 좋은 퀄을 낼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뭐더막 놀라운 요소가 많대요. 쟤는 이제, 아 저는 이제 어막 뭐랄까. 귀신 얼굴 이런 거막 놀라는 게 아니야. 거의 놀래서 그냥 갑자기 튀어나와서 놀래는 게더 저는 잘 놀래가지고 이런 피어 같은 게임이 이제 놀라운 요소가 많대요. 귀신 이렇게 막 히히 하고 나온 게 아니라 막 그냥 그냥 막 튀어나온대. 그래서, 피어를 선물을 받았고요 <laughs> 이번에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눈동자야? 와, 이게 좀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, 어, 어, 나 약간 이제, 눈이 좀 높아졌어. 요새 좀, 요즘 나온 게임들 막 하다 보니까, 와, 옛날 그래픽이 좀, 그렇다. 그쵸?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와, 화이트데이 같다. 마치 화이트데이 하는 느낌이야, 지금. 안 돼! 저기 조그만 글씨는 피어하라고 작게 막 써져 있네요. 뭐지? 얘네가 다 좀비야? 아, 좀, 아, 어, 뭐지? 은거 아니었어? 빡빡이. 어. 아 제가 막 아까 뭐 각성했나 봐, 얘가 좀 나쁘게 봐야 했나 봐. 또 이제 뒤통수. 아 이구나 <laughs> 친구였어. 뭐야? 누가 아군이고 누가 적이야? <laughs> 헐, 흑형들. <laughs> 얘다 죽었나 봐. 뭘 먹는데? <laughs> 좀비인가 봐. 막 먹는다. 어, 저런 저런 얼굴하고 먹네. <laughs> 이거 이게 그건가? 텍스, 텍스트인가? 라지 아닌가? 텍스트라 써있는 거 아니었나? 연도 안 보이죠. 저기 글씨에 어, 나다 연도 어차피 저거 영어 있어 봤자 안볼 거죠? 네. 신경쓰지 마요 그냥. 아 나는 좀습격 당한 그동인가봐그쵸 쟤를 죽여야 되나 봐. 제가 나쁜애였어 약간 감마가 아니 좀 약간 어지러울 각인데 이게? 어 이거 좀한 시간 하면 이제 머리 때릴 그런 약간 그렇죠. 그럼 어지러울 상인데 게임이? 놀라는 거 보러 들어왔어요. 예 안녕하세요. 어차피 이런 거 얘기해봤자 다 나한테 떠넘, 떠넘길 거잖아. 다 나한테 어깨 탁 치면서, 자, 이제 내 차례야 하면서 이제. 나 혼자 이제 전국 무상하고 이제. 뭐야? 뭔가 어떤 여자한테 무슨 짓을 하나 봐. 아니, 내가, 내가 움직여야 해? 돼. 아니다, 아, 내가, 내가 움직인 거 아니야. 뭐야? 아, 아, 나내린다 자, 이제! 아, 근데 이게, 그, 피어가, 약간, FPS를 겸비한 그런 공포게임으로 알고 있거든요? <웃음> 이거, 앉는 <laughs> 키가 뭐더라? 아, 이거다. 뭐지? 나뭐 눌렀어? 아, 이거. 뭐야, 일로 나가는 거 아니야? 뭐지? 뭐야. 어? 열로 나가야되는거 아니야? 뭐지? 뭐야 어, 나 당황했어 이거 뿌셔.. 부숴야... 아 뿌시는거구나 무슨 하프.. 하프라이프도 아니고 <laughs> 설마 이거 뿌셔서 나가는거겠어 하고 안 뿌시고 있었는데 아 무슨 하프라이프인줄 알았네 어.. F 아 이렇게 해서 여는군요 헉쥐봐 이거는, 여기에서, X. 그럼 이제 이게 켜지고요. F. 오 뭐야! 문을 왜 이렇게 열어? Hey, we'll so 안녕. 야, 그총 좋아보인다. 나좀 줘라, 그거. 어떻게 들어갔대, 쟤? 어허. 뭐, 가질 거 없나? 뺀지다, 뺀지. 이거 못 주워? 어.. 레슬뭐 와우.. 예 뭔가 막 근정무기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. 레포대같이 막.. 머리통을 막.. 솟아버리면 되니까. 여긴 안 열리네요? 이거는.. 점프? 어허. 누구 온다! 뭐야? <laughs> 누가 뺨뺨 때려달라고 뺨을 들이대는데? 어. 누구야? 뭐지? 원래 여기 이런데서 막 놀라대는 거지? 어. 아 왜? 아 왜다다? <laughs> 같이 가자. 아, 뭐야 나 여기 공포의 집 체험하러 왔어? <laughs> 뭐하는거야 이거? 이거 공포의 집 체험하러 온거 같아여안 열린다 <laughs> 공포의 집도 아니고 <laughs> 무슨 이걸 왜 떨어뜨려 <laughs> 어... 이게 이쪽으로 와서 아니 어디로 가야돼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길 어디지? 여기 맞아? 아닌가? 아까 뭐 다른 길도 있었으니까, 여기로도 한번 가봐야지. 아까 얘, 거기 있었지. 어, 여기도 있다. 화장실이네. 으, 지지. 아, 여기로 가야 되는 게 맞나 봐. 에헤. 근데 뭐안 보이던데? 뭐 들어갈 곳이 있었나? 아니면 내가 막 부셔서 들어갈 공간이 있었나? 아니면 뭐 천장 위로 올라가가지고 아울라스트 아울라스트 마냥 뭐지? 어디로 가야돼? 여기 여기 아닌데 열쇠를 찾아야되나? 아 열쇠를 찾아야되는거 같은데 열쇠를 숨겨놨나봐 어다가아 근데 이런거 찾는거 너무 귀찮아 진짜 아, 못 찾겠어, 이런 거. <laughs> 아, 뭔가, 뭔가 허접해서 놀래주고 싶다, 진짜. <laughs> 둥기덕거려. 아니, 어딨어! 아, 뭐하라고! <laughs> 어딨지? 아 이거, 이거 해보신 분 없죠? 아 이게 뭐 어, 어디로 가야 돼? 아씨, 아, 씨. 아, 아. <laughs> 길막한 거야? 아나 이거 찾아줘. 이거 어딨어 잠옷에 뿌신다고요? 설마 진짜? 설마 뿌시는 거야? 진짜 뿌셔서 만약에 잠옷에 떨어지면 진짜 이거 아 이거는 약간 요즘 세대의 게임처럼 행동하면 안 되는 것 같아. 이거는, 좀, 단순하게 행동해야 되나? 설마? 우와! 아! <laughs> 와 아! 와, 오지구 젖었다. 어떻게 저렇게 해서 열리지? 아, 생각지도 못했네? 아, 웬만해서는 막, 안 열리잖아. 야! 야, 갇혔다, 갇혔다. 아, 왜, 감사? 친구, 친구, 친구! 가자! 오, 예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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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? 뭐야, 뭐야, 누야. 야, 살아어살아어내 친구. 야, 내 친구 없었다, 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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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거 왜 이래, 이거 왜 이래. 뭐야, 뭐야, 뭐야. 누구세요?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내 친구. 내 친구 어째서? <laughs> 얘 뭔데, 이게 뭐하는 애야. 야, 느려졌어. 이거 풀어줘. 오, 야, 친구 있다. 살아있네. 다행이다. 죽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안 죽어. 야, 뭔가 안 죽을 것 같았어. 뭔가, 머리가 터질 줄 알았지만, 뭔가 안 터질 것 같았어. 짜샤, 임마. 뭐. 얘 뭐하래요? <laughs> 어, 뭐, 뭐, 뭐? 뭐, 나, 나 혼자 가라고? 하하.. <laughs> 와, 여기 공간이 많네. 야, 같이 가자. 그래봐, 일단은 저기도 뭔가 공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. Dude. 두 개인가? 아, 가는 길이두 개네? 여기는 못 가는 데인가? 오! 누가 자꾸 지나가? F. 어, 길이 두 개야, 왜? 길두 개면 좀... 음. 아우, 얘야... 얘 뭐지? 좀 약간 그냥... 좀 놀래켜서 지나가면 되는데, 너무 지나가지 않아? 그냥... <웃음> 그냥... 으... <laughs> <laughs> 음. 뭔가 약간 좀 위험한 공간이 온것 같은데. 야, 좀 길이, 좀, 넓다? 어째? 길이 좀 넓으면은, 다시 돌아가기 힘든데. 와, 어! 갑자기야 야! 야, 이게 뭐야? 이게 누구야? 야, <laughs> 갑자기, 어, 뭐야? <laughs> 야, 갑자기 왜 뒤성수를, <laughs> 후려쳤어? 피어 1만 무서워하는 건가요? 아니, 꼭 그런 건 아니에요. 다른 것도 무서워하는데 제가 심하게 놀란 적은 이거 이거 해 봐서 물론 피어 1은 원에서 놀란 게 아니라 피어 2에서 놀랐었는데 그래도 같은 피어 중에서 원이 더 무섭대요. 그래서 한 거고요. 제가 나한테 뭐라 한거 같은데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. 난 뭔가 뭔가 좀 어... 경고를 받은건가? 나대면 뒤신다 이런 이런 뜻으로 내가 맞은건지 내 왔을땐 다시 돌아가잖아? 그러면은 빡빡이 개 없다 빡빡이 개 없어졌어 뭐야 이게 어디야? 아, 나 여기 어디야 아나 여기 지났지자 이제 길치에 어... 약간 좀 일가견이 있어가지고 아직 있네. 야 친구까지 들어왔다야. 야 다행이다. 난 친구가 많아서 행복하다. 야 그러다 물릴 것 같아. 머리 땅 이렇게. 브레오 뭐야. 아, 뭐 임신 그거 애 낳나 봐. 근데 얘는 뭐야? <laughs> 설마 그 애기가 자라서. <laughs> 여기 밑에 이거 조그맣게 뭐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뭐이게 이게 자막이에요, 자막. <웃음> 근데 <웃음> 어 약간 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저도 안 보입니다. 한글 패치 어 그러고 그랬는데 근데 어차피 내용 잘안볼 거잖아요. <laughs> 어차피 저는 이 게임을 뭐뭐 뭐 제가 뭐스일 스토일 이거 다깰 자신이 없어. 자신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제가 놀라는 거 그런 거한 번씩 보시고 저도 오랜만에 막 놀래 보고 싶고 그래서 한번 해본 거예요 선물 받은 거기도 하고 어허 오야 드디어 총이 좀 쓸만하게 생겼다야 그래서 어떻게 하는데? 야 요즘 세대처럼 밑에 쭈글 앉아가지고 딱 이렇게 올려주는 센스가 있어야지 이건 또 무식하게 막 때려가지고 막 어? 뭐하는 건데 아 뭔데 또 컴온 까르보이 뭐하는데 뭐 이러고 있으면 뭐 대통령 오나? 뭐 돌아가서 문열으라고요 와, 오, 그걸 들으셨어요? 대단하신데? 아, 일로, 일로 돌아가서 가라는구나. 아, 이런 거꼭 나한테만 다 시켜요, 진짜. 이게 뭐야? 나 이거 줘, 이거 왜안 줘? 오, 먹었다. 아, 여긴 뭐 없나보다. X. 나만 가. 맨날 이런 거 나만 시켜. 한 명이라도 같이 따라와주면은, 그, 그만한 든든한 게 없는데, 그쵸? 맨날 나만 시키고. 나만 시키든. 오! 이거, 이거 열면 되겠다. 뿌슝. 이러면 이제, 빵! 이렇게 열리지. 따단. 이제 딱, 뒤로 가다가 이제 딱, 이제 귀신이 딱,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. 그럼 뭐, 나는 가지 뭐. 뭐야, 왜, 왜, 왜? 찢을 거인다. 어, 뭔일 생겼나봐. 다 죽어있는 거 아니야? 헐헐 헐! 야, 집에 보내줘. 가면 안 된다는 뜻이잖아. 뭐야, 뭐야, 이 구조되는 소리. 오, 뭐야, 이거, 이거 이상한 거 있다. 뭐 있잖아, 뭐 있잖아, 그치? 눈깔이냐? 뭐냐 이거? 나 간다! 어! 뭐야? 어, 여자애 아 여자애가 다 쓸어버렸나보다 어 여자애 아이 여자애가 이렇게 만들었대 아 드디어 이제 이, 저 귀신이 나오는거야? 아.. 저 여자애 진짜 싫어. 내가 피어트 때 어떻게 놀랬냐면은 내가 앞에 보고 있다가 막 다시 뒤로 나갈 일이 있었거든요. 막 뒤로 나갈라는데 없었던 애가 갑자기 서 있었어. 저 여자애가 서 있었었다니까. 그래서 그때 욕욕 욕 나왔어 그때. 아나오야얘 누구야? 어 도와달래. 이거 끝나고 한번 다시 보여 드릴게요. 그러면 오! 야! 나! 친구! Friend! Friend! Your friend! 어디 갔어? 얘얘 누군데? 누군데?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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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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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? 누가 싸는데 어디 싸는데 아! 아! 뭐야? 이렇게 빨리 죽어 아, 나 정인 줄 몰랐어. 친구인 줄 알았어. <laughs> 뭐야, 이렇게 빨리 죽어. <laughs> 아, 나, 씨. 그니까, 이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네. 아, 현자야, 맞니 <laughs> 이제 제가 알림이를 설치했더니, 이제 막, 막 들어와있네. 안녕? 안 도와줘. Q? 아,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다고? 지져라 내가 선빵 맞기 전에 먼저 날렸다 어? 아 여기서 이렇게 쏘는구나 안보여 자동 조준이야? 자동이 못 조준 것같아 아우 됐다 아, 약간 줌이 없어서 좀 불편하다 줌이 스페이스야 아 아니, 스페이스가 아니라 이거 뭐니? 뭐 없어? 줌 땡기는 게좀 별로 안 좋다 아유 이거 보면 내가 놀라면 진짜 에라이 <laughs> 아 그리고 저렇게 현실감 없게 떨어지는 게 어딨어 아 이거 왜 이렇게 움직이는 게막 둠칫둠칫하면서 걸어가냐? 그쵸? 막 부들부들 떨면서 걸어가 얘 음. 결국엔 이 공간에 나 혼자 남은거죠 어뭐 F 좋았어 이제 P가 없을 때 Z로 채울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로 나갈 수 있나봐 <laughs> 여기에서 이제 이승 탈출을 하는거지 그렇지 않아? 맞는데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에이거왜 있냐 그러면 아이. 이제 약간 하프라이프의 그런 방식이 약간 이제 약간 그 생각이 박혀서 이제는 막 나무만 보면 막막 막 이렇게 막 치고 싶다 이제는 어? <laughs> 떨어지는 거 맞다고요? 아 앉아서 아 알겠습니다. 다시 갈게요. <laughs> 어, 맞아. 아이템 나올 것 같아. 음, 이게, 그냥 가도 될것 같았는데. 열로 이렇게 떨어지나 보다. 그쵸? 반대쪽으로. 맞지? 으악, 세이비. 아, 귀신 나올 것 같다. 누구 있나 봐. 아니, 이 <laughs> 오른쪽으로 기울어야지. 왜 왜 저렇게 못 기울어? 고개가 한쪽밖에 없나? 아, 젠장. 아, 어, 쟤네 총좀 쏘는데? 잘안 죽는다, 그리고. 머리를 맞춰 좀 많이 죽, 빨리 죽네. 어, 어 줘봐. 줘봐, 줘봐. F F. 와우. 아나 부금 이런 부금 나오면은 무조건 싸워야 될것 같아. 야 사람 많다. 그치한명더 어디 어딨어. 어딨어, 어딨어. 있어? 어 있어 어 있어. 아까 한명더 있어.